네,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한강, 그 더-스타지오 한강이 어, 구경하는 집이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으로나마 한번 보시고 어, 관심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신발장이죠. 네, 신발장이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에는 자, 또 수납 공간이 바로 들어오자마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면은 벽체 보면은 다 대리석으로 다 발랐죠. 어, 그리고 바닥도 다 대리석으로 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쪽에는 방이, 어, 방이 두 칸이, 어, 방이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자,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공용 화장실이죠. 공용 화장실. 네, 공용 화장실도 아주 호텔급으로 럭셔리하게 이렇게 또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봐야죠. 거실. 야, 거실 좋다. 한강 view가 한강이 그대로 보이는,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곳이 일 층이죠. 일 층. 네, 일 층에 아, 이렇게 또 거실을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자, 거실. 자, 거실 앞에는 대리석으로, 어, 대리석으로 아일랜드 쪽 대리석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바로 이 한강이 어, 바로 내려다 보이죠. 네, 저 너머, 너머에는 저, 저쪽에는 강일동이라고 하죠. 서울 강일동, 암사동 이쪽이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자리가 남향으로 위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주방 식탁 쪽이죠. 식당. 아, 그리고 주방. 주방이 아일랜드가 주방이 전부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아, 주방 가구입니다. 네. 자, 후드가 아주 좋죠. 후드가 고급, 고급으로 이태리에서 다 넘어온 후드. 네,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또 이렇게 어, 테라스 정원이 있죠. 어, 이렇게 나가면은 테라스 정원. 그래서 여기서 바베큐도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아주 좋죠.
자, 이쪽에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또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문을 이렇게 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고, 네. 또 열고, 열고 들어가면은 또 이쪽 공간이 있죠. 여기는, 어, 보조 주방이라고 할 수 있죠. 보조 주방. 네, 보조 주방. 네. 이 빌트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세탁기, 네, 또 들어있고, 이쪽이 이제 비밀, 어, 어, 비밀 공간이 또 하나가 있는데, 이 문을, 이 문을 짱 열으면은, 열면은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있죠. 수납 공간이 있고, 지금 여기에는, 아, 장롱, 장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불, 이불 넣을 수 있는 장롱, 어, 장롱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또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나름대로 수납 공간을 많이 최대한 공간을 살려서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뭐 전용 평수, 사용 평수는 이게 실, 사용 평수가 사십오 평이죠. 사십오 평. 네. 사십오 평. 네. 네, 나름대로 또 이렇게 럭셔리하게, 아, 최고의 자재로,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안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야, 이 문을 좀 보십시오. 문 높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문 높이가. 네, 엄청난 큰 장문, 그 장문이죠. 큰 문으로 해서 또 이태리에서 수입한 또 이렇게, 아, 이 문 한 짝만 해도 엄청나게 비싸죠. 네. 아, 최고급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보면 이쪽에는 드레스룸이, 드레스룸이 또 있죠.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이 있고, 짜잔, 부부 침실이 보입니다. 부부 침실. 네, 부부 침실. 바로 침실에서 누워서 이렇게 창밖을 바라보면은 바로 이렇게 또 한강이 그대로 한눈에 보입니다. 한강이. 네. 부부 침실에서 보는 그런 광경이죠. 네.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부부 침실을 지나서, 아, 주부들이 아주 좋아하는 또 욕실이죠. 네. 욕실을 이렇게 또 아주 고급스럽게, 네. 네, 고급스럽게 이렇게 또 만들었습니다. 네. 부부가, 아, 샤워장, 화장실, 가지고 또 월풀이 있죠. 여기는 또 월풀. 네. 뉴 스파가 있습니다. 스파. 네. 이렇게 대리석으로 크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구경하는 집을 오늘 오픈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는 분들 이렇게 또 한 번씩 방문하셔서 또 이렇게 이런 럭셔리한 집에서 또 뭔가 행복의 꿈을 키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로서 어, 어, 마치도록 하고요. 어, 위에 이제 뭐 에어컨 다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건 여기 또 공기청정기까지 여기 다 있죠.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